안녕하세요. 오늘은 애플워치 6년차 유저인 제가 실생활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 꿀팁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워치 메인 화면에 녹음 기능을 추가하는 건데요. 여러분, 급하게 녹음해야 하는 상황인데 핸드폰으로 갑자기 켜기에는 뭔가 부자연스럽고 녹음이 잘 되고 있는지 계속 걱정돼서 대화에 집중하지 못한 적 한 번씩 있으시죠? 이 기능을 사용하면 메인 화면에서 바로 녹음을 누르면 음성 메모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업무 미팅을 하거나 급한 상황에서 녹음이 필요할 때 정말 유용하게 쓰이는 기능입니다. 핸드폰으로 주섬주섬 녹음 기능 켜고 상대방 앞쪽으로 밀어넣는 부자연스러운 행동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이 기능은 워치의 마이크를 통해서 녹음을 하는 것이고 녹음 중에 이렇게 디지털 크라운을 누르면 시계 상단에 이렇게 녹음 표시만 뜨게 됩니다. 그리고 녹음본은 바로 아이폰에서 확인이 가능한 점 참고해주세요. 방법은 10초면 충분합니다. 1번, 워치페이스를 길게 꾹 누른 후 편집에 들어갑니다. 2번, complication에서 녹음기를 설정. 3번, 바로 배경화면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애플워치에서 가장 많이 쓰인다는 기능인 아이폰 찾기입니다. 이 기능은 많이 아시겠지만 너무 유용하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넣어봤는데요. 해당 버튼을 누르시면 아이폰에서 소리가 나서 잃어버린 아이폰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꿀팁은 해당 버튼을 꾹 누르시면 소리와 라이트도 함께 울리니 소리로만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부분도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애플워치 고속충전, 방전을 피하는 방법입니다. 이 부분은 애플워치의 수명과도 관련이 있는 내용이니 꼭 집중해서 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6년간 애플워치를 사용하면서 느낀 가장 큰 불편사항이 워치 충전이 너무 느리다는 것과 아이폰 충전 따로, 애플워치 충전을 따로 하는 거였습니다. 약속 시간 1시간 전에 애플워치 배터리가 바닥인 이 난감한 상황, 다들 한 번씩 겪어보셨죠? 시중에 있는 일반 충전 제품은 0에서 80%까지 138분이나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아, 나 가야 되는데. 아, 너무 오래 걸리네. 이 멘트, 제가 항상 달고 사는 말이었습니다. 애플워치 고속충전은 정품 고속충전 모듈 그리고 고속충전 가능 모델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안정성과 제품력 측면에서 만족할 수 있으실 겁니다. 0에서 80% 기준으로 45분이면 충전이 된다고 하니 저처럼 충전 속도에 불편함을 느껴보신 분들이라면 정품 모듈을 사용 중인 충전기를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사실 애플워치 쓰시는 분들 중에 아이폰 안 쓰시는 분들은 거의 없잖아요. 저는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을 모두 사용하다 보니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안전한 충전 제품을 선호합니다. MFM 인증으로 아이폰 15W 고속 충전이 가능함과 동시에 애플워치 고속 충전도 가능한 제품에 대한 링크는 고정 댓글에 넣어놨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옆 사람이 제 애플워치에 뜬 알림을 못 보게 하는 설정법입니다. 간혹 카톡이나 알림이 왔을 때 옆 사람이 힐끔 봐서 불편했던 적 있으시죠?
이 설정법은 10초면 가능하니 이 영상을 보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1번, 애플워치 설정에 알림에 들어가 탭하여 전체 알림 보기를 활성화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내가 탭을 해야만 알림이 보여집니다. 그 밑에 손목을 내렸을 때 알림 보기를 꺼준다면 손목을 내렸을 때 소리나 진동만 울릴 뿐 무슨 내용인지 표시되지 않고 내가 직접 손을 들고 확인을 해야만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맨 마지막에 필요한 알람들만 선택해서 활성화를 해주면 불필요한 다른 알림들은 알림이 오지 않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SOS 긴급 구조 설정입니다. 사실 이 기능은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크게 의식하고 있지 않은 기능이었지만 요즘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서 이제는 남의 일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에 이 기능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워치 설정에서 쭉 내리다 보면 여기에 구조 요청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해당 기능을 꼭 설정해 놓으세요. 그래야 측면 버튼을 눌렀을 때 구조 요청이 가능합니다. 예전 같으면 웃으며 넘겼던 기능이지만 이제는 이 설정 하나가 나를 구할 수도 있다 라는 생각에 정말 든든하실 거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애플워치 6년 찐 사용자의 꿀팁 5가지를 가져와 봤고요. 더 많은 기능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었지만 영상이 너무 지루해질 것 같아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기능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고속충전에 관한 정보만을 담았습니다. 아이폰, 애플워치, 고속충전이 가능한 애플 인증을 받은 제품에 대한 링크는 고정 댓글에 있으니 한 번씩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돌아올게요.